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울입니다. 포장도로뿐만 아니라 비포장 산악 자전거길에서도 그 누구보다 빠르고 경쾌하게 다이나믹한 라이딩을 즐기고 싶은 라이더라면 오늘 영상의 주인공 첼로 크로노 80 어떠신가요? 멋지게 생긴 자전거 한 대 사야겠다 마음 먹었지만 수백만원 좋게 하는 카본 MTB 아무거나 살 수는 없습니다. 어떤 자전거를 사야 중복 투자 없이 한 번에 마음에 드는 자전거를 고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수많은 산악자전거 장르에 크로스컨트리라는 경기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장르로 급한 오르막과 내리막, 주행 기량은 물론 가볍고 경쾌한 라이딩 스타일로 정해진 바퀴수, 그러니까 주어진 거리를 빠르게 주파해내야 하는 레이싱 경기가 크로스컨트리죠. 빠르고 다이나믹한 레이싱에 최적화된 자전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크로스컨트리 자전거는 스피드와 경량을 메인 키워드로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첼로 크로노 카본 MTB 또한 이러한 크로스컨트리에 최적화된 자전거입니다. 무게가 S사이즈 기준 페달 제외 10.8kg밖에 나가지 않아 거의 로드 자전거에 필적한 가볍고 경쾌한 느낌을 주며 앞 폭스 32 float SC 포크 서스펜션은 상급 쇼크답게 거친 노면에서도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라이더가 접지력을 잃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29인치 휠의 시원시원한 장애물 주파 능력은 갑자기 나타나는 돌과 나무 뿌리에도 그냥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경쾌함을 보여주었죠. 한국의 지형은 외국의 도로와는 사정이 좀 많이 다릅니다. 인적이 드문 시골 골목까지 모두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반면 경사도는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심한 고저차를 보여주는 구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산악 코스에 들어가면 재밌는 임도길 라이딩도 가능하지만 파크를 탈 때처럼 급격하고 다이나믹한 다운힐에 적합한 풀 서스펜션 무거운 산악자전거가 아니라 크로노처럼 가볍고 경쾌하지만 라이더의 마음대로 움직여지는 풀카본 하드테일 MTB가 국내 일반적인 라이딩에 더 적합한 모델로서 추천할 수 있죠. 자전거가 크고 무거우면 험난한 길에서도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하니 풀 서스펜션 MTB의 매력이 어떤 느낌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라이더들은 hardtail에서 풀 서스펜션으로 갔다가 아예 전기 풀 서스펜션 MTB로 올라가시든지 아니면 최근 가볍고 경쾌하면서도 자전거도로, 임도, 싱글까지 다양한 지형과 트레일에서 부드럽고 재밌게 라이딩할 수 있는 hardtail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hardtail은 가볍고 경쾌해야 합니다. 그리고 500만원 쓸 거면 이 크로노처럼 프레임뿐만 아니라 handlebar, seat post까지 모두 풀 카본으로 맞춰줘야 10kg대라는 믿겨지지 않는 가벼운 무게를 달성할 수 있죠.
이번 첼로 크로노는 신제품으로 리뉴얼되면서 이전보다 더 가벼워진 프레임을 선보였습니다. 카본하면 다 알아주는 토레이사의 상급 원사 카본을 사용하였고 힘을 받는 부위에 따라 내구성과 경량을 모두 고려하여 적재적소 카본 원사의 종류와 구조를 다르게 적용하는 노하우를 녹여냈습니다. 또한 EPS 공법을 통해 카본의 매끈한 성형을 담보하여 충격에 더 강하고 더 가볍고 마감 좋은 프레임을 만들어내었죠. 요즘 프레임 밖으로 케이블 보이고 그러면 고급 자전거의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첼로 크로노 80처럼 헤드셋에 케이블이 모두 들어가서 프레임 뒤편으로 케이블을 보내주는 구조를 택하게 되면 깔끔하고 내구성 높은 프레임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관의 고급스럽고 매끈한 디자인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폭스사의 32 플로트 SC 퍼포먼스는 가벼운 무게와 안정적인 서스펜션 성능으로 인기가 많은 모델이며 travel 또한 100mm로 상당한 험로까지도 충분히 힘을 받아주며 라이더가 주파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구동계 등급 또한 정말 중요하죠. 앞 싱글, 뒤 12단, full 시마노 XT M8100 구동계 구성입니다. Sprocket 또한 1051T로 광활한 기어비 범위를 감당할 수 있어서 크로스컨트리 장르답게 높은 오르막이든 가파른 내리막이든 페달을 꾸준히 굴릴 수 있도록 기어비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시마노 XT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이며 강력한 제동을 위해 앞 180, 뒤 160 로터가 사용되었습니다. 직접 경험해본 바에 따르면 검지 한 손가락으로도 10% 넘는 내리막에서도 아주 여유롭게 one finger braking이 가능했습니다. 휠은 가볍고 경쾌한 주행 질감으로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는 부엘타 29인치 카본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27.5인치를 거쳐 이제는 29인치가 대세가 되었기 때문에 이 wheelset 시원시원하게 장애물 넘는 맛이 좋았고, 처음에 구매하시면 clincher 세팅으로 안에 튜브가 있을 텐데 tubeless ready wheelset이니 언제든 근처 샵에 가셔서 tubeless 세팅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tubeless로 변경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핸드 그립 이거 쫀쫀하고 상당히 좋았던 경험을 제공해 주었고, 안장은 산마르코 에라 open fit startup wide 구성입니다. 안장하면 역시 산마르코 알아주는 명품 안장이죠. 시승 기간 동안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riding을 해보니 역시 hardtail이 주는 그 경쾌하고 빠른 주행 경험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도 서스펜션 remote lockout 레버로 단단하게 쇼크을 잠근 뒤 3점대 기어비로 시원시원한 riding이 가능했고, 비포장 도로를 만나면 언제든 lock을 풀어서 에어샥이 주는 그 쫀쫀한 서스펜션을 느끼면서 riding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영롱한 컬러 마감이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요. Dark rainbow black 컬러라 명명된 이 디자인은 다른 자전거가 지나치게 옆에서 볼 때 브랜드 이름만 막 크게 써있는 그런 것과 다르게 첼로는 down tube 안쪽에 첼로라 적혀있고 side view 측면에는 보랏빛을 배경으로 빛을 받으면 영롱하게 반짝이며 색이 수십 가지로 바뀌는 rainbow 색상이 정말 예쁘다고 느꼈습니다.
이미 핸들바까지 모두 카본으로 이루어진 플래그십 자전거. 따라서 라이더는 이 크로노 80을 수령한 뒤 아마 필요에 따라 가변 시트포스트 정도만 달아준다면 3년에서 5년 정도는 별도의 업그레이드 욕심이 나지 않을 정도로 그런 이미 완성된 자전거 구성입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550만원, 적지 않은 금액이지만 경량 그리고 스피드를 추구하는 full change된 flagship hardtail race machine 첼로 29 크로노 80을 구매하신다면 중복 투자 없이 즐거운 라이딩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첼로 자전거에서 전 품목에 대한 가격 조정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인기 많은 로드 자전거인 엘리엇과 케인부터 크로노와 전기 자전거 블랙까지 전 품목에서 가격이 조정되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좋은 자전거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 자전거 하나 구매해볼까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이 기회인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멋진 자전거 시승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Good morning ride safe 라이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